안녕하세요. 손흥민 31세 토트넘 홋스퍼스텍에 사우디아라비아의 끊임없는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영국 커트오프사이드는 26일 한국 시간에 보도했습니다. 사우디 프로페셔널 리그의 클럽들이 올 여름 다른 대형 영입을 준비 중이며 손흥민은 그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물급 선수 중 한 명이다. 손흥민은 케빈 더 브라위너, 모하메드 살라, 루카 모드리치와 같이 다른 프리미어리그 스타들과 함께 사우디 클럽들의 레이더에 포착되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해왔기 때문에 팬들은 그가 이번 여름에 팀을 떠나지 않길 바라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지난해 여름 해리케인을 잃었고 손흥민과 같은 주요 선수의 이적은 팀에 큰 타격이 될 것입니다. 손흥민은 2015년 토트넘에 입단한 이래로 꾸준한 활약을 펼쳐왔으며 2021-22 시즌에는 23골을 기록하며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올랐습니다. 그의 스타성과 실력은 그를 토트넘의 핵심 선수로 만들었습니다. 사우디의 알이티하드는 이미 카림 벤제마, 파비뉴, 은골로 캉테 같은 수준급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손흥민과 모하메드 살라를 팀에 추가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돈도 중요하지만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것을 꿈꿔왔으며 아직 해야 할 일이 많다고 밝혀 이적 의사가 없음을 명확히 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알이티하드의 제안은 4년 동안 1억 2천만 유로 약 1735억 원에 달했습니다. 특히 영국 TBR 풋볼은 25일에 사우디아라비아가 올 여름 토트넘 홋스퍼의 월드클래스 선수 손흥민을 영입할 계획이며 세부 사항이 마무리 단계에 있다. 영입을 위해 몇 주 내로 접촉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는 사우디 축구 부흥을 위하여 세계적인 선수들을 영입하려는 그들의 계획이 일환으로 손흥민뿐만 아니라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 케빈 더브라위노 맨체스터 시티, 루카 모드리치 레알 마드리드 역시 영입 대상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영국 풋볼 인사이더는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계약 상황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제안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손흥민의 계약은 2025년 6월까지이며 토트넘은 여름에 새로운 계약에 대해 공식적으로 협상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395경기에 출전해 총 157골, EPL에서 175골, 기록하며 팀 내 득점 3위에 올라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주장 완장을 차고 홈 3경기에서 12골 6도움을 기록했으며 3월 3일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EPL 27라운드 홈경기에서 13호 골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우디아라비아의 구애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의 토트넘에서의 미래는 여전히 밝아 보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공유해주세요. 이와 같은 더 많은 분석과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한국 축구의 더 밝은 미래를 기대해 보아요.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